밤이 가장 힘듭니다. 낮에는 괜찮은 척 버틸 수 있었는데 밤이 되면 통장 잔고가 떠오르고 밀린 고지서가 떠오르고 빚이 떠오릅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나. 미래가 한꺼번에 덮쳐오는 밤. 부처님은 그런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돈도 인연 따라 왔다가 인연 따라 떠난다. 돈이 떠났다고 사람까지 떠난 것은 아니다. 경제적으로 힘들 때 가장 괴로운 건 돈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사람으로서 무너지는 느낌. 그게 가장 아픕니다. 나는 실패자구나. 나는 무능한 사람이구나. 나는 쓸모없는 존재구나. 돈이 없으면 사람의 가치까지 사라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부처님은 이런 사람들을 많이 보셨습니다. 가난한 사람, 빚진 사람, 일자리를 잃은 사람. 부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난은 죄가 아니다. 가난은 잘못이 아닙니다. 실패도 아닙니다. 부끄러운 일도 아닙니다. 다만 지금 돈이 없을 뿐입니다. 부처님의 제자 중 한 명이 극심한 가난에 시달렸습니다. 그는 부처님께 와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렇게 가난한데도 수행을 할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물으셨습니다. 가난하면 숨을 쉴 수 없느냐? 아니요, 숨은 쉴 수 있습니다. 가난하면 마음이 없어지느냐? 아니요, 마음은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충분하다. 수행은 돈이 필요한 게 아니라 마음이 필요한 것이다. 우리는 착각합니다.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돈이 없어도 숨 쉴 수 있고 생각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다. 돈이 당신의 전부가 아닙니다. 통장 잔고가 당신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가치는 가진 것이 아니라 존재 자체에 있다. 당신이 가진 게 없어도 당신은 여전히 소중합니다. 돈이 없어도 당신은 여전히 존엄합니다. 빚이 있어도 당신은 여전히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부처님의 제자가 다시 물었습니다. 부처님, 하지만 사람들은 저를 실패자로 봅니다. 부처님은 답하셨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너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는다. 돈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자들은 돈밖에 볼 줄 모르는 것이다. 지금 당신이 경제적으로 힘들다면 그건 당신이 나빠서가 아닙니다. 무능해서가 아닙니다. 다만 지금 돈이 떠났을 뿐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돈도 인연 따라온다. 인연이 닿으면 떠나고 인연이 되면 다시 온다. 돈이 떠났다고 사람까지 떠난 것은 아닙니다. 당신은 여전히 여기 있습니다. 숨 쉬고 있고 생각하고 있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것만으로 당신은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존재 자체가 기적이다. 그 기적 앞에서 돈은 한낱 물건일 뿐이다. 돈이 없어서 힘든 게 아니라 사람으로서 무너지는 느낌, 그 느낌을 내려놓아도 됩니다. 당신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여전히 여기 서 있습니다. 통장 잔고를 볼 때 가장 무너집니다. 차가운 숫자 앞에서 모든 게 무너집니다. 이것밖에 안 남았어. 이걸로 어떻게 살지? 다음 달은 어떡하지? 그 순간 미래가 한꺼번에 덮쳐옵니다. 부처님은 이런 순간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미래의 빚을 오늘의 마음으로 갚지 마라. 아직 오지 않은 내일을 오늘 미리 걱정하며 오늘의 마음을 갚고 있습니다.
다음 달 걱정, 내년 걱정, 평생 걱정, 오지 않은 시간의 빚을 지금 이 순간 마음으로 갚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제자 중 한 명이 큰 빚을 졌습니다. 그는 밤마다 잠을 못 잤습니다. 이 빚을 언제 갚지? 평생 갚아도 모자랄 텐데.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 빚 때문에 미칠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물으셨습니다. 그 빚을 지금 당장 갚아야 하느냐? 아니요, 조금씩 갚으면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갚을 돈은 있느냐? 네, 오늘 갚을 돈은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충분하다. 오늘은 오늘 것만 갚으면 된다. 내일 것은 내일 갚고, 모레 것은 모레 갚으면 된다. 우리는 미래의 빚을 전부 지금 짊어지려 합니다. 통장 잔고를 보며 평생을 계산합니다. 이걸로 몇 달을 버틸까? 노후는 어떡하지? 죽을 때까지 부족할 텐데. 그렇게 평생의 빚을 지금 이 순간 마음에 짊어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오지 않은 내일을 끌어와 지금을 무너뜨리지 마라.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내일의 문제는 내일 해결하면 됩니다. 지금은 지금 것만 생각하면 됩니다. 통장 잔고가 적어도 오늘 하루는 버틸 수 있습니까? 그렇다면 충분합니다. 내일 것은 내일 생각하세요. 부처님의 제자가 물었습니다. 부처님, 하지만 준비하지 않으면 내일이 더 힘들지 않습니까? 부처님은 답하셨습니다. 준비와 걱정은 다르다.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건 준비다. 오지 않은 내일을 두려워하는 건 걱정이다. 오늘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하세요. 하지만 할 수 없는 일로 마음을 괴롭히지 마세요. 통장 잔고가 적다고 당장 무너질 일은 없습니다. 오늘 하루는 버틸 수 있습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루를 백 번 걱정하는 것보다 하루를 한 번 사는 것이 낫다. 통장 잔고를 보며 평생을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하루만 보세요. 오늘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내일도 아마 괜찮을 겁니다. 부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걱정한 일의 대부분은 일어나지 않는다. 지금 걱정하는 그 미래의 일들 대부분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설령 일어난다 해도 그때 가서 해결하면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괜찮습니다. 가장 외로운 건 아무에게도 말 못한다는 것입니다. 가족한테도 친구한테도 말할 수 없습니다. 돈이 없어. 빚이 있어. 통장이 텅 비었어. 이 말을 하는 순간 초라해질 것 같아서 말을 삼킵니다. 그렇게 혼자 밤을 버팁니다. 부처님은 이런 외로움을 아셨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두 번 괴롭다. 돈이 없어서 한 번 말하지 못해서 또 한 번. 돈이 없는 것보다 더 괴로운 건 그걸 혼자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제자 중 한 명이 극심한 가난에 시달렸지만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습니다. 창피해서 말 못하겠습니다. 부처님은 물으셨습니다. 가난이 왜 창피한가? 사람들이 저를 무능하다고 생각할까봐 두렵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가난을 창피하게 만드는 건 가난 자체가 아니라 가난을 죄로 보는 사람들의 시선이다. 우리 사회는 가난을 실패로 봅니다. 돈이 없으면 무능한 사람으로 봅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다르게 보셨습니다. 가난은 조건일 뿐 사람의 본질이 아니다. 지금 돈이 없는 건 조건일 뿐입니다. 당신의 본질과는 상관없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부자라고 다 훌륭한 게 아니고 가난하다고 다 못난 게 아니다. 돈이 많아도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 있고 돈이 없어도 마음이 부유한 사람이 있습니다. 부처님의 제자 중에는 가난한 사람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그들을 차별하지 않으셨습니다. 돈의 많고 적음이 사람의 높고 낮음을 결정하지 않는다. 지금 당신이 아무에게도 말 못하고 혼자 버티고 있다면 그건 당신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사회가 가난을 죄처럼 만들어서 말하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침묵 속에서도 존엄은 사라지지 않는다. 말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혼자 버텨도 괜찮습니다. 당신의 존엄은 여전히 그대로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외로움 속에서 진짜 자신을 만난다. 혼자 버티는 이 시간이 쓸모없는 시간이 아닙니다. 이 시간을 통해 당신은 당신의 진짜 힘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아무도 몰라줘도 당신은 버티고 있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당신은 살아내고 있습니다. 그것만으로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강한 사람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혼자 버티는 사람은 언젠가 혼자 일어선다. 이 영상은 부자가 되는 법을 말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 돈을 번다. 저렇게 하면 부자가 된다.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부처님은 그런 걸 가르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돈 버는 법보다 마음 쓰는 법을 가르치셨습니다. 부처님의 제자 중 한 명이 가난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물었습니다. 부처님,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물으셨습니다. 부자가 되면 행복해질 것 같으냐? 네, 돈만 있으면 행복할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주변을 둘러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저기 부자들을 보라. 그들은 행복해 보이느냐? 제자는 부자들을 보았습니다. 돈은 많았지만 걱정도 많았고 두려움도 많았습니다. 더 많은 돈을 걱정하고 잃을까봐 두려워하고 빼앗길까봐 불안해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돈이 행복을 주지 않는다. 마음의 평화가 행복을 준다. 돈이 있어도 마음이 불안하면 불행합니다. 돈이 없어도 마음이 평온하면 행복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적은 것에 만족하는 자가 진짜 부자다. 많이 가진 자가 부자가 아니라 적은 것에 만족하는 자가 부자입니다. 통장에 일억이 있어도 십억을 원하면 가난합니다. 통장에 십만 원밖에 없어도 그것에 만족하면 부자입니다. 부처님의 제자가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럼 가난해도 괜찮다는 말씀입니까? 부처님은 답하셨습니다. 가난은 괜찮은 게 아니라 괜찮지 않은 게 아니다. 가난은 그저 조건일 뿐 삶의 전부가 아니다. 가난하다고 삶이 끝나는 건 아닙니다. 가난해도 사랑할 수 있고 웃을 수 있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돈은 삶의 수단이지 삶의 목적이 아니다. 돈을 위해 사는 게 아니라 살기 위해 돈이 필요한 겁니다. 돈이 없다고 삶이 의미 없는 건 아닙니다. 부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가진 것이 없어도 존재 자체로 충분하다. 당신이 가진 게 없어도 당신은 충분합니다. 부자가 되지 못해도 당신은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이 영상은 부자가 되는 법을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 돈이 없어도 당신은 괜찮은 사람이다. 이 영상은 열심히 하면 된다는 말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충분히 열심히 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이미 할 수 있는 만큼 다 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밤늦게까지 일했습니다. 쉬지 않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도 돈이 없습니다. 부처님은 이런 사람을 보셨습니다. 열심히 일해도 가난한 사람, 성실하게 살아도 빚진 사람, 최선을 다해도 넉넉하지 않은 사람. 부처님은 그들에게 더 열심히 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노력이 항상 결과를 보장하지는 않는다. 세상은 공평하지 않습니다. 열심히 한다고 다 부자가 되는 건 아닙니다. 성실하다고 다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 부처님은 이것을 업이라고 하셨습니다. 과거의 인연, 현재의 조건, 미래의 가능성, 이 모든 것이 복잡하게 얽혀 있어서 노력만으로 모든 게 해결되지 않습니다. 부처님의 제자 중 한 명이 열심히 일했지만 여전히 가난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누구보다 열심히 일하는데 왜 가난합니까? 부처님은 물으셨습니다. 내가 게을렀느냐? 아니요, 열심히 했습니다. 그렇다면 내 잘못이 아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가난이 항상 게으름의 결과는 아니다. 때로는 조건이 맞지 않고, 때로는 운이 따르지 않고, 때로는 시기가 아닌 것이다. 당신이 가난한 건 당신이 게을러서가 아닙니다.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다만 지금 조건이 맞지 않을 뿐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씨앗을 뿌렸다고 당장 열매가 맺히지 않는다. 때가 되어야 싹이 트고, 계절이 되어야 꽃이 피고, 인연이 되어야 열매가 맺힌다. 지금 열매가 없다고 씨앗을 뿌리지 않은 게 아닙니다. 다만 아직 때가 안 된 것뿐입니다. 부처님의 제자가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럼 언제 때가 됩니까? 부처님은 답하셨습니다. 그것은 알 수 없다. 다만 계속 씨앗을 뿌리면 언젠가 때가 온다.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 결과가 없다고 노력이 헛된 게 아닙니다. 때가 되면 열매가 맺힐 겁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조급해하지 마라. 모든 것에는 때가 있다. 열심히 하라는 말, 더 노력하라는 말, 이제 그만 들어도 됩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열심히 했습니다. 쉬어도 됩니다. 부처님은 경제적으로 힘든 사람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지금 당신은 살아있는가? 돈이 없어도 살아있습니까? 빚이 있어도 숨 쉬고 있습니까? 통장이 비어도 심장이 뛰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부처님의 제자 중 한 명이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집도 잃고, 재산도 잃고, 일자리도 잃었습니다. 그는 부처님께 와서 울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물으셨습니다. 숨을 쉬고 있느냐? 네. 마음이 있느냐? 네. 그렇다면 모든 것을 잃은 게 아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아직 남아있다. 우리는 돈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돈을 잃어도 생명은 남아있고, 돈을 잃어도 존엄은 남아있다. 지금 통장이 비어도 당신의 생명은 비지 않았습니다. 지금 빚이 있어도 당신의 존엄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가진 것이 없어도 존재 자체로 완전하다. 당신은 아무것도 가지지 않아도 이미 완전한 존재입니다. 돈이 당신을 완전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은 이미 완전합니다. 부처님의 제자가 물었습니다. 부처님, 하지만 아무것도 없으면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답하셨습니다. 숨 쉴 수 있고, 걸을 수 있고, 생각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다. 이것이 아무것도 아닌가? 돈이 없어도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숨 쉬고, 걷고, 생각하고, 사랑하는 것. 이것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소중한 것은 돈으로 살 수 없다. 생명, 존엄, 사랑, 자유. 이런 것들은 돈이 있어도 없어도 당신 안에 있습니다.
지금 당신은 살아 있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아직 가장 중요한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살아있는 한 길은 닫히지 않는다. 이 영상은 내일을 말하지 않습니다. 이번 달을 말하지 않습니다. 평생을 말하지 않습니다. 다만 오늘 하루, 아니 지금 이 한순간만을 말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을 넘기면 오늘은 끝난다. 이 단순한 말이 가장 깊은 위로가 됩니다. 지금 힘들어도 오늘만 넘기면 됩니다. 오늘만 버티면 오늘은 끝납니다. 부처님의 제자 중 한 명이 극심한 가난으로 매일매일이 고통이었습니다. 부처님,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합니까? 부처님은 물으셨습니다. 평생을 살 수 있느냐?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평생을 생각하지 마라. 오늘 하루만 살 수 있느냐? 오늘 하루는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하다. 오늘만 넘기면 된다. 내일은 내일이 되면 생각하라. 평생을 생각하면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일 년을 생각해도 버겁습니다. 한 달도 막막합니다. 하지만 오늘 하루만 보면 버틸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 큰 바위를 한 번에 들어 올릴 수 없지만 작은 돌은 하나씩 옮길 수 있다. 평생이라는 큰 바위를 한 번에 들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이라는 작은 돌은 하나씩 옮길 수 있습니다. 오늘을 넘기면 오늘은 끝납니다. 내일이 오면 내일을 넘기면 됩니다. 모레가 오면 모레를 넘기면 됩니다. 이렇게 하루하루 넘기다 보면 어느새 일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천리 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된다. 지금 이 한 걸음, 오늘 이 하루, 그것만 넘기세요. 오늘이 끝나면 또 하나의 하루를 넘긴 겁니다. 부처님의 제자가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렇게 하면 언젠가 괜찮아집니까? 부처님은 답하셨습니다. 괜찮아질지는 모른다. 하지만 오늘은 넘긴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이 영상은 괜찮아질 거야 라는 희망 고문을 하지 않습니다. 미래를 장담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은 넘길 수 있다. 오늘만 넘기세요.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을 사는 것이 내일을 준비하는 것이다. 이 영상의 끝에서 당신은 해결책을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돈이 생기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빚이 사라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히 얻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돈이 없다고 사람의 가치가 없어지는 건 아니다. 당신은 실패자가 아닙니다. 돈이 없어도, 빚이 있어도, 통장이 비어도 당신은 여전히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을 살아도 괜찮습니다. 내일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오늘 이 한순간만 살아내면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는 아직 길이 닫히지 않았다. 살아있는 한 길은 열려 있습니다. 숨 쉬고 있는 한 가능성은 남아 있습니다. 당신은 실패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 버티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부처님의 마지막 말씀. 돈이 떠났다고 사람까지 떠난 것은 아니다. 당신은 여전히 여기 있다. 오늘 하루만 넘기세요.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